어, 테테네. 강의 한번 갈게요. 테테전이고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번에 보여드릴 build는 테테 강의는 처음 올리는 거니까 일단 가장 심플한 build 알려드릴게요. 이 맵은 이클립스 이인용이고요.
Not enough minerals.
본진 십이 십이 이후에 삼 팩 속벌 가장 무난한 build 한번 가겠습니다. 상대는 이천육백칠십 정도 되는 테란이고요. 좀 치는 테란이긴 한데 자, 한번 강의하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맨 위에 거 C 쓱 눌러주고, 요새는 세 번째 거를 첫 번째 거 클릭하고 세 번째 거 클릭하면은 캐는 속도가 빨라요. 거의 첫 번째 거랑 비슷한 느낌? 이렇게. 어, 이거 주기적으로 부대정 해가지고 해주시면 좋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게 그냥 붙이는 거고 아깝게 위로 붙이는 건데 차이가 나요. 보면은 느립니다. 해보시면은 딱 감 바로 오거든요. 이거는 요새 제일 좋은 boosting인 것 같아요.
Not enough minerals.
저게 이 세 번째 게. 일단 십이 십이 이백오십 원 맞춰서 십이 대 두 개 지어줬고요. 서치는 원래는 십삼 서치가 정배인데 요새는 좀 서치를 늦게 하는 편, 최대한 미네랄을 많이 물고 서치를 늦게 하는 게 좀 대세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지금 가스를 넣었을 때 미네랄이 다이다이가 되죠. 그러니까 하나하나 붙어있죠. 이 하나하나 붙는 느낌이 좋아서 십오 서치 정도를 보내면은 이제 미네랄 그 못 파는 그 loss 없이 쭉쭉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많이 하거든요. 요새는. 이 나오는 걸로 팩토리 지을 준비, 얘로 서플. 그러면은 한 이십칠 팩 정도 올라가는데 이 정도 올라가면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Not enough minerals.
여기 서치 왔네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잘 지져주고요. 이렇게 피 미리 빼놓으면은 좋아요. 제가 죽지만 않는 선에서 어, 피만 잘 빼놓으면은 barrack 날려주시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상대가 전배, 어 아니네요. 음, 본진 barrack이죠. 제가 좀 더 빨리 날렸고 factory 숫자 비슷해요. 타이밍. 상대도 factory를 상당히 좀 최적화를 잘해가지고 잘 올린 편이에요. 저랑 비슷하다는 건 왼쪽인데 어, 미네랄 잘 붙이네요 이 사람. 원래 제가 더 빠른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서 command 이십 command, 그리고 일꾼 살짝 쉬고 vulture. 어, 상대도 미네랄이 상당히 잘 파네요. 누구지? 잘하는 사람 같은데? 뭔가 하는 게 서치도 빨리 왔는데 미네랄 많네? 원래 저는 제가 무조건 factory 무조건 빨리 간다는 마인드거든요, 오른쪽 자리면. 근데 잘하는 느낌이 나요. 일단 투벌처 add-on이 정석이거든요. 투벌처 add-on 하면은 상대 삼 vulture 오더라도 타이트하게 찍으면은 나도 add-on 달리고 vulture 찍으면 삼 vulture 딱 뜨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투벌처 add-on이 팩 늘리기 아다리가 제일 좋아요. 이 투스카 느낌이. 여기서 이제 투팩 가면서 가스 넣었고, 음, 투벌 add-on이 어, 정석이죠. 이걸 저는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사실 저는 vulture 이외의 플레이를 잘 못해요. 저 항상 뭐 이렇게 하는 편이긴 한데 이게 가장 승률이 잘 나오고 그리고 자신이 있죠. 여기서 삼 팩, 그리고 앞마당 미네랄, 아, command 천삼백일 때 미네랄 옮겨주고요.
Add-on complete.
그리고 vulture 찍고요. 그리고 가스가 삼 팩 올리고 add-on을 딱 돌릴 가스가 되면은 또 빼주세요. 이거는 이제 속업, 속업 할 거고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일꾼을 잠깐 쉬어줄게요. 잠깐 쉬고 vulture 두 개 찍고 이것도 쉬어야겠다. 어, 이렇게 서플 지어놓고 일꾼을 두 개 찍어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상대도 삼 vulture. 이럴 때 이제 상대도 삼 벌, 그 뭐야, 더블 one star 아니면은 삼 팩 vulture인데 더블 one star일 땐 사실 좀, 좀 털릴 수가 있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조금 털리더라도 할만한 그림 나오기 때문에 어, 할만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서플 하나 지어줄게요.
Not enough minerals.
상대도 삼백 vulture죠. 좀 최적화가 좋은 상대예요.
Not enough minerals.
상대도 좀 잘합니다. 일단
Not enough minerals.
저는 그리고 이렇게 vulture 싸움 할 때 막 뽕 vulture 싸움 하는 걸 좀 싫어해가지고 좀 무난하게 뒤를 넘어가는 그런 운영을 좀 더 좋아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는.
Not enough minerals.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일단
Not enough minerals.
이 맞는 barrack 이제 빼주고요. 삼백 vulture인 거 확인했고, 그리고 marine을 barrack에 때릴 때 팁 하나 드리면은 marine을 patrol 찍어놓고 barrack을 때리면은 엄청 잘 따라가요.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mine up 바로 해줄게요. vulture 찍고. 이게 marine을 어떻게 해서 때려놓으면은 껌 밟을 때가 많은데 사팩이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mine up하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제 슬슬 탱크를 몰래 하나 넘어갈게요. 저는 좀 vulture 싸움하는 거 싫어해서 꽉 붙었을 때 전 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왜냐면 저는 일꾼을 좀 안 쉬고 하는 편인데 상대가 쉬어버리면은 죽을 때가 많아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사팩인 거 봤기 때문에 저는 가스 올리고 아카데미 몰래 올려준 다음에 밀리지만 않으면은 되는 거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삼 팩에서만 꾸준히 찍어도 밀리지 않을 vulture가 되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마인을 엄청 깊이 박는 게 아니라 살짝만 살짝만 나가서 박아줄 거예요. 왜냐면 언덕에 대기할 수도 있으니까 상대가.
Research complete.
한 이 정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렇게 와주면은 뒤에서 이제 탱크 때리면은 웬만하면 안 밀려요. 밀릴 수도 있긴 한데 탱크가 지원딜을 해주면은 웬만하면은 안 밀려요. 그쵸? 수가 많죠? 일단 이 정도 되면은 어, 안정권까지 넘어왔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상대가 사팩이었지만 그래도 혹시나 레이스를 갈 수 있으니까 armory 하나 정도는 지어주고, 그리고 약간 어떤 느낌이냐, 이렇게 vulture를 하나씩 돌려서 마인으로 시야를 잡는 거야 여러분들. 어차피 상대는 뽕이잖아. 스캔 있으면 바로 달아주고.
Forces are under attack.
어차피 상대는 뽕이고 좀 모드업을 해주면서 그냥 시야만 딱딱 잡아주고 command는 안에서 지을게요. 상대가 오더라도 이제는 안 밀리거든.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여기서 이제 vulture만 딱 있어도 상대 멀티 체크 할 수 있고, 그리고 내 멀티가 좀 더 빠르고, 이런 건방진 건방진 이 이놈들 어 잡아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오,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two add-on은 조금 늦게 다는 게 좋아요. 왜 why?
Not enough minerals.
상대가 이제 뽕 찍어서 오면은 어이없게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기분 나빠요 그럴 때. 근데 여기까지 온 거 절반 이상 한 거거든요. 스캐너 뿌려서 제거해주고, 이 이클립스라는 맵은 내 쪽만 좀 제거를 하면은 어, 나가기도 쉽고 그래요. 또 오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어거지로 오는 거 대처할 때 이런, 이렇게 하는 게 좋죠. 어, 어거지로 오는 러쉬를 막을, 막는 걸 대비해서 two add-on을 늦게 달아요. 이제 한번 막았으니까 달아도 되겠죠? 일꾼은 그리고 한 번도 안 쉬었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중요해요, 일꾼 안 쉬는 게.
Not enough minerals.
라인은 뭐 대충 한 이 정도만 꺼줘. 이렇게 딱 오는 거 잡아주면은 느낌이 좋죠. 그리고 starport. 그리고 혹시나 모르는 상대방의 이 뭐랄까 wraith를 대비한 골리앗 한 마리 정도 뽑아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삼컴 올려주고요. 이 맵은 막 그렇 여기를 먼저 잡을 필요가 없어요.
Add-on complete.
여기랑 라인 자체를 좀 더 천천히 내가 짤 거 째면서 라인 자체를 잡아주는 게 좋거든요. 삼 팩에서 이렇게 유지가 되면서도 병력이 많죠. 좀 딸리는 느낌이 없어요, 보시면은. 그리고 칠 팩 늘리면서 삼 애드온을 달아줄 건데 얘 위치가 좀 안 좋네요. 그냥 삼 개 바로 가스 달아주고 이러면 command 차이가 좀 나겠죠, 당연히.
Not enough minerals.
얘 위치를 어디다 달지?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도 뭐 끼진 않겠죠? 끼면 어쩔 수 없고.
Not enough minerals.
이제부터의 라인 움직임이 중요한 건데 일단 mine으로 시야확보를 여기 여기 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괜찮아요, 시야가.
Add-on complete.
그죠? 그럼 상대방의 starport 저도 한번 봅시다. starport가 느리죠? 그리고 저는 facility가 빠르죠?
Insufficient Vespene gas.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facility를 짓고 이 일업을 먼저 찍으면은 저에게 공격 타이밍이 오겠죠? 이런데 스캔 한번 해. 혹시나 mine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없네요? 그러면은 일단은 천천히 그냥 천천히 해도 돼요.
Add-on complete.
어떻게 천천히 해야 되냐? 여기 탱크 한 두 마리 정도만 라인을 잡아놔요. 앞에 mine 받고. 보시면은 사 컴 바로 찍어요. 칠 팩에서 사 컴이죠. 이미 상대보다 속도가 빨라요, 저는. 그쵸? 그리고 일로 오는 거는 뭐 안 무섭겠죠. 랠리 나오는 게 있으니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제부터 공격의 활로를 뚫는 건데 일단 칠 팩이 늘어난 상태에서 물량은 잘 나와요, 제가. 이런데 mine 박아서 어, mine 박는 거 제거를 해줘. 이곳저곳 제거를 해주면서 wraith를 꽤 하나씩 모을게요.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이 일업도 바로 찍을 거고 이렇게 모드를 했죠, 상대가. 이 정도. 한 이 정도만 살짝 압박을 해. 그 다음에 상대가 여기 대비를 했다 싶으니까 탱크 하나 보이는 게 미끼야, 미끼. 여기 풀어요. 이제는 위로 살짝 가봐요. 그래서 와 상관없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후속이 나오니까 빼거든요, 상대는.
Insufficient Vespene ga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일로 한번 살짝 가줘요. 이미 나는 사컴 라인을 그어놨기 때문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상대가 더 조급해. 여기서 한번 모드를 하면서 소모를 해줄게요. 이렇게 탱크 둘둘 나눠가지고 둘둘 치킨으로 이득을 봤죠, 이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서 소모전 한번 성공을 했어요. 그죠? 그러면서 사컴 완성됐어요. 애드온 붙여요. 테테는 쉬워요. 음. 테테는 여기, 여기서 딱 이 라인까지만 잡으면 상대가 빈틈이 또 생겼죠. 이제 어디가 생기냐? 이쪽이 또 비일 거예요. 이쪽이나 어디든 비어요. 그리고 상대가 레이스를 모은다 쳐도 저보다 적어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발칸포업을 해줘요. 그 골리앗 사업. 이거 왜 발칸포로 모르지? 어쨌든. 그리고 일꾼 하나씩 멀티 위치에 보내놔요.
Add-on complete.
이거는 나중에 돈 될 때마다 하나씩 찍을 거기 때문에 팩을. 음. 여기서 한 번 더 봐줘요. 여기 비어있죠? 여기 레이스 오죠? 그럼 잡으러 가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캔 한 번 더. 지금 내려가도 될 것 같아요. 탱크 점사해주면서 이미 엄청 유리해서. 그리고 vulture 이럴 때 쑤셔요.
Insufficient Vespene ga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쑤시고 털어요. 또 뭐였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얘네 점사해줘요.
Add-on complete.
일단 스타포트가 내가 빠른 걸 봤기 때문에 여기 잡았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점사를 또 해줘요. 이러면 라인이 지금 엄청 좋아요. 자, 그죠? 그럼 여기를 먹어도 되고 여기를 먹어도 돼요. 그리고 상대방이 혹시나 모르는 여기 멀티를 체크해주면 좋죠. 테테가 쉬워요. 이 엠베를 늦게 가는 게 중요해요. 엠베를 빨리 갈 필요가 없어. 주도권을 잡으려면은 여기, 여기 지금 일로 올라오는 거 보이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일로 내려가면 비어 있어요.
Upgrade complete.
아, 이쪽 허리를 끊는 느낌으로다가 아니, 소모돼도 돼요. 이거는 많이 받고 애도 하나 더 달고 엄청 또 나와 있어요. 생산만 잘하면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무스하게. 아이고 아프네요. 이건 이제 dropship 대비. 그리고
Upgrade complete.
여기 아까 피가 탱커 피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서 일꾼은 테테전은 그리고 한 팔십, 칠십, 칠십오 마리 정도가 적당해요.
Upgrade complete.
칠십에서 칠십오, 팔십 마리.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것도 사실 여기로 갈 필요 없이 공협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자신감 있게 손해 보더라도 박아도 돼요. 이렇게. 어차피 유리한 상황이니까 소모전만 해도 좋은 거죠. 왜냐면은 나는 지금 사 컴인데 상대는 삼 컴, 아니지 난 육 컴인데 이제 일꾼을 그만 찍고 앞마당에 있는 일꾼을 계속 보내주는 거죠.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한번 소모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슬슬 dropship을 모아요. 좀 빨리 모아도 상관없는데 늦게 모아도 상관없고 뭐 지금은 뭐래도 괜찮으니까, 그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여기 한번 보내줘. 이게 나중에 상대 올 수 있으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골리앗 한 마리가 이제 다 잡아줄 거예요. 보시면은 탱크가 없죠? 없으면 어떻게 해요? 뚫어! 이 일업 때는 그냥 막 뚫는 거예요. 막 앞에 거는 마인 받고 뒤에 거는 모드하고 이런 식으로 상대의 턱까지 압박을 하는 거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까지 압박을 해놓으면 상대가 이제 어디로 오겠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올 데가 없어요. 벌처 한번 쑤셔주세요. 또 dropship 계속 찍어주면서 이렇게 들어가 잡아줘요. 이 테테는 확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터렛 그냥 어 시, 시간 날 때마다, 그리고 쑥 나온 거 시간 날 때마다. 이번에는 한번 일로 가볼까요? 그러니까 이곳저곳 치는 게 중요해요. 테테는 속도감 있게 하는 게 중요해요. 제가 좀 약간 속도감 있는 테테를 좋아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뚫고 나오면은 한번 커버를 치러 가지고 속도감 있게 유닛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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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면서 순환을 시키는 게 저 약간 테테전 포인트거든요. 오는 거는 솔직히 탱크 많아도 뭐 네 대면 막아요. 그럼 네 대면 막겠지 뭐. 어, 왜냐? 마인이 앞에도 있고 이렇게 하면 뭐다? 와보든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못 오죠? 그럼 이제 못 오면 어떻게 하겠어? 다시? 내가 아까 갈려했던 곳 얘네까지 풀어서 여기로? 여기 비어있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뚫으러 오죠? 귀여워용? 여기 보내놓고 여기가 비어있겠지. 상대는 어디든 비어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 어디든 제가 공격을 가면 되겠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지 나오죠. 어, 이렇게 이천육백칠십 정도 되는 테란을 압살 시켰고요. 리플레이 보면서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요새 저는 사 팩이 유행인데 전 그래도 삼 팩이 좋단 마인드긴 하거든요, 사실. 어, 그러니까 일꾼 꾸준히 찍는 상태에서 삼 팩에서 안 밀리는 선에서 하는 게 전 좋다는 마인드. 사 팩은 아, 뭔가 너무 미래가 없어요. 전 사 팩보단 삼 팩 원스타나 삼 팩 아카아머리가 더 낫단 마인드. 밀리지만 않으면. 어. 상대도 근데 뭐 미네랄 채취를 잘했어요. 되게 왼쪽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오른쪽이랑 비슷하게 캐면서 어, 굉장히 잘해줬거든요. 음. 일단 무난하게 제가 아까 말했던 이게 가장 무난한 빌드. 나중에 제가 팩일 때 상대 배더블인 경우도 맞춰가는 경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팩 대 팩이었는데 나중에 ladder 강의하다가 상대가 배더빈 순간이 오면은 맞춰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이게 가장 무난한 메타, 가장 오래된, 어, 메타죠. 약간 가장 정석이고 가장 많이 쓰고 가장 좀 보편적으로 이게, 어, 나와 있는 빌드. 아다리는 빌드 최적화는 제 거 보고 따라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고요. 상대도 최적화가 상당히 좋았어요. 여기까지 잘했는데 여기서 일단 저한테 사 팩을 보여줬다는 점, 그 점이 저는 좀 편했어요. 제, 저한테는 이 사 팩을 보면은 맞춰갈 수 있거든. 한 vulture 한 열 마리, 열한 마리 한 부대 정도 정도 찍어놓고 탱크를 넘어가면 돼요. 지금 탱크 넘어갈 거거든요. 그러면 안 밀려요. 이게 꾸준히 찍었다는 가정하에 vulture를. 지금 그리고 일꾼 숫자 이미 여섯 마리 차이 나죠. 이게 엄청 커요. 상대는 사 팩 늘릴 때 일꾼을 많이 쉬는데 저는 안 쉬니까 점점 더 벌어지고, 제가 밀리지만 않는다면은 이미 command 하나 차이가 나는 느낌이랄까? 엄청 차이가 나요. 여기서 이제 딱 탱크 하나 나오면서 안 밀리는 사이즈 나오죠. 마인을 깊게 박으려고 하지 않은 이유가 여기 서 있으니까 여기에 마인을 박아서 좀 약간 그니까 앞에만 시야를 밝아, 밝혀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이렇게 소모한 이후에 좀 마인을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된다는 마인드였어요. 이러고 이제 안쪽에 삼컴을 지으면 좋은 이유가 상대방이 내 삼컴 타이밍을 몰라서 아, 이 사람이 오 팩인가? 삼 팩인가? 삼 팩 원스타인가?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자기도 command를 늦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진짜 하나 차이 나요, command가. 이러고 이제 오 팩 늘어나면 상대 사 팩인데 나 오 팩이고 인구수도 비슷하고 안 밀리고 인구수가 이미 제가 십오, 이십 막 많죠. 그러면서 업도 당연히 제가 빠를 것이고 starport도 제가 빠를 것이고 이미 좀 약간 유리한 상황이 나와요. 어, 이클립스 같은 경우는 이런 게임이 좀 좋거든요. 이러면서 이제 내가 먼저 쬐으니까 먼저 팩이 늘어나는 걸 알아서 내가 먼저 공격의 활로를 찾고 이런 느낌? 지금 미네랄 좀 파고 있는데 상대 이제 지캐죠. 이 차이가 엄청 크고 사컴도 빠르고 칠 팩도 빠르고 이 일업도 빠른데 레이스도 찍혀있어요. 이거는 완전 터져있죠. 인구수가 삼십 차이 나고. 그러면서 공격의 활로를 찾는 게 이 맵마다 포인트가 있는데 이클립스 같은 경우는 공격 루트가 세 가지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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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dropship으로 이렇게 통해서 네 가지까지. 그러니까 dropship으로 짜잘하게 드랍하면서 one dropship 정도 쓰면서 하거나 아니면 레이스를 찍거나 하죠. 요새는. 요새는 레이스가 좀 대세긴 한데, 음. 여기 쳤다가 여기 쳤다가 여기 쳤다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탱크를 한 개 정도만 박아놓고 나머지는 다 움직이면서 쓸 수 있어요. 유리할 때는. 이렇게 한 번에 확 들어가서 확 이득을 보고, 여기 대처를 하네? 그러면 딱 풀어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일로 러쉬를 가고, 어 이것도 대처를 하네? 그러면 일로 한번 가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테테는 엄청 재미없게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 여기 라인 탱크 한 네 개 박아놔, 여기 한 네 개 박아놔, 여기 한 네 개 박아놔. 아, 그리고 잠자요. dropship 모으면서. 그러면 테테가 진짜 지루하고 재미가 없어요. 근데 속도를 좀 낼 수 있는 사람이면은 아, 테테전도 좀 재밌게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공격을 내가 이 상황 자체를 내가 좀 더 부유하고 유리한 걸 알면은 어, 여기저기 찌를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한번 찔러서 내가 이득 볼 것 같으니까 소모 한번 살짝 해주고 vulture 앞에 대주면서 탱크 따고 여기 탱크까지 따주고, 여기서 이제 언제부터 벌탱에서 골탱으로 바꾸는 겁니까? 이거는 골탱으로 바꾸는 시점이 언제냐면은 이렇게 벌탱으로 계속 소모, 웬만하면은 골탱은 진짜 dropship 모으고 나중에 넘어가는 게 좋고, 초반에는 골리앗 소수만 찍어가면서 벌탱이 하는 게 효율이 훨씬 좋아요. 팩도 잘 늘어나고 병력도 많이 시키고, 골탱은 라인을 이제 땅을 다 이렇게 싸우다 보, 싸우다 보면은 더 이상 상대가 안 밀릴 것 같을 때가 있잖아요. 완전 치열할 때. 그때 라인을 잡고 이제 dropship을 모을 거잖아요. 그때 이제 슬슬 골탱으로 넘어가면서, 그때도 넘어가는 게 아니야. 같이 써주는 거야. 골탱 vulture를 같이 써주는데, dropship에 태울 때는 웬만하면 골탱을 태우는 게 효율이 좋죠. 딱 태울 만큼 그 정도만 dropship 개수에 맞춰가지고 뽑아주면은 좋아요. 넘어간다기보다는 섞는 느낌으로. 여기서 한번 소모를 했으니까 인구 사십 차이 나죠. 저는 이걸 알고 있었어요. 제가 멀티도 빠르고 팩도 빠르고 업도 빠르기 때문에 멀티도 더 빠르니까 여기 한번 쳐서 이득 보니까 일로 한번 더 내려가서 여기도 잡아요. 허리를 끊는 거죠, 약간. 여기 살짝 잡아놓고, 뭐 이제 여기는 vulture 쑤시는 플레이 했었고, 그런 플레이가 상당히 좋아요. 테테전은 좀 약간 이득 받다가 vulture가 남는다 싶으면은 그냥 우클릭으로 멀티 찍어놓으면은 그게 알아서 털거든요. 그게 엄청 커요. 여기서 한번 더 소모를 해주고, 상대방이 그리고 공일업인 걸 체크했으면 내가 이일업이다 곧 되거든요. 이일업이다 그러면은 소모를 계속 해주는 게 좋아요. 내가 업이 빠를 때. 여기서 이제 이일업이 됐으니까 소모를 더 해주죠. 상대방보다 업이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여기까지 잡아버리니까 상대는 숨이 턱턱 막히고 벌써 또 들어가서 또 털어요. 이게 엄청 커요. 에스씨브이 계속 찍어야 되거든요. 저는 딱 에스씨브이 한 팔십 마리인데 조금 많아요. 한 칠십에서 칠십오 마리가 좋아요. 어, 지금도 근데 엄청 자원 타이트하게 잘 쓰고 있긴 하죠, 저는. 좀 자원 물량을 잘 찍는 편이라서 제가 이제부터 슬슬 dropship 모으고 dropship 좀 쌓을 때까지 라인 잡아두고 계속 병력을 굴려야 돼요. 굴려서 이득을 봐야 돼요. 이 포인트를 이거는 많이 해보면서 습득을 하면 좋아요.
이게 처음부터 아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막 공격을 쓰는 것보다는 흐름을 좀 읽어야 돼. 제가 유리하면은 공격을 하고 불리하면 수비를 하고, 이 느낌을 좀 외우시면은 좀 많이 더 해보시면은 알 수 있거든요. 음, 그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뚫어내야 되거든요. 아, 무한러시 보여줘야 됩니다.
대전쟁이네요. 대전쟁.
네.
Some work and belief.
어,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계속된 러쉬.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